네, 800m 초등부 여자 우승자 강나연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와, 우리 불과 며칠 전에 만났는데 우리 그때도 금메달 따가지고 너무 기뻐하면서 만났는데 오늘 또 만났어요. 우리 본인 소개 좀 들어볼게요.
안녕하세요. 영동초등학교 6학년 강나연입니다.
와, 그때 이제 본인 원래 수영하다가 지금 육상에서 행복하다고 얘기했던 거 제가 지금 기억이 나는데 오늘 우승까지 좀 했잖아요. 와, 진짜 이제는 내가 그냥 수영을 아예 버리고 육상 선수로서 나아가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오늘 소감 좀 들어볼게요.
1등해서 <laughs> 너무 좋아요, 이번에도.
네. 와, 이번에도 1등 너무 좋아요. 그러면 우리 기록 자체는 좀 어땠어요?
기록은 저번 대회보다 많이 안 좋아가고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금메달 따서 <laughs> 좋아요.
네. 맞아요. 아니, 그리고 사실 오늘 기록 자체가 저는 처음에는 좋은 줄 알았어요. 왜냐면은 우리 이대 선수랑 격차는 엄청나게 벌어져 있어서 우리 강나연 선수가 오늘 엄청난 기록을 좀 냈나 보다 했는데 전광판 보니까 아닌 거예요. 그러니까 오늘 모든 선수들이 좀 기록을 내기가 힘들었던 그런 대회였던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지난 대회 때 우리 인터뷰한 거 영상이 올라왔잖아요. 좀 봤어요?
네.
봤어요. 어묵 어땠어요?
<laughs> 좀 창피했어요.
창피했어요. 그리고 그래도 이제 그 인터뷰 영상을 보고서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이제 강나연 선수를 알아봐 주시고 또 응원을 많이 해주시잖아요. 그래도 감사하다고 인사 한번 보내볼까요?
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우리 그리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우리 그러면 부모님께서도 그 영상을 좀 보셨나요?
네.
좀 뭐라고 말씀 주셨어요?
엄마가 <laughs> 사투리 쓴다 그랬어요.
<laughs> 왜 쓰지 말라고 하셨어요 혹시?
아니요.
그래요? 저는 잘 몰랐는데 역시 부모님은 우리 딸이 이제 더 예쁘게 더 좋게 이제 나왔으면 좋겠는 마음에 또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. 우리 그러면은 금메달도 이제 집에 안겨드렸을 거잖아요. 왜 그거에 대해서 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?
엄마가 축하한다고 해주셨어요.
아, 그러니까요. 그러면은 혹시 오늘 이번 대회 준비하면서 특별하게 좀 해주셨던 응원이 있다면은 한번 들어볼까요?
배재영 코치님이랑 윤승열 선생님이 응원해주셨던 거랑 언니 오빠들이 응원해줬던 거랑 부모님이 응원해줬던 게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.
<gasps> 네. 와, 역시 주변에 이제 나를 믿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우리 강나연 선수가 더 힘내서 이렇게 좋은 결과 또 매일 매번 이렇게 금메달을 가져가는 것 같아요. 우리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그 응원해 주신 분들께도 이제 감사하다고 인사하고 마무리해 볼까요?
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립니다. 네, 지금까지 강나연 선수 만나봤습니다.